죽음은 모두에게 공평하다. 영국 콘월 출신의 작가이자 배우로 이름을 떨친 사무엘 푸트가 했던 말처럼 모든 생명체는 필연적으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는 여타 다른 생물들과 달리 고도의 문명을 일궈낸 인류 역시 피해갈 수 없는 운명이었는데요. 물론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죽음을 최대한 늦추고 죽음의 공포로부터 해방되기 위한 시도들이 수차례 이어지고 있긴 하지만 현 시점까지 죽음을 극복하는 사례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다만 죽음을 극복하지는 못할지언정 죽음을 판단하는 기준은 과거부터 현재까지 꾸준히 변화되어 왔는데, 과거에는 인체의 항상성을 유지하는 심장의 기능이 정지하는 심장사를 그 기준으로 삼았지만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심장이 일순간 정지한다 하더라도 심폐소생술이나 심장 충격기 등을 통해 소생이 가능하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심장사가 아닌 뇌의 정지를 죽음의 기준으로 보게 되었으며, 이 중에서도 뇌의 다른 부분은 손상되었지만 생명을 유지하는 부분은 멀쩡한 식물인간 상태와 뇌의 전반적인 모든 기능이 정지한 뇌사 상태를 구분짓고 그중 뇌사 상태를 죽음의 새로운 기준으로 정하게 되었죠. 다만 이 역시 죽음의 확실한 기준점으로 삼기에는 무리가 있었는데, 기술이 진보함에 따라 인간이 사망 판정을 받았다 하더라도 세포 자체가 에이티피 등의 형태로 저장해둔 에너지원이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에 체내의 모든 세포 활동이 멈추고 자체 효소와 부패균의 활동으로 세포가 무너져 내리기 시작한 시점을 진정한 생물학적 죽음의 시작이라고 판단하는 지점까지 이어져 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론 역시도 언제든지 뒤바뀔 여지가 남아있었는데, 앞서 이야기를 했듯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기술의 진화는 언제나 한계를 뚫어내는 모습을 보여주었기에 이러한 세포 하나하나를 다시 재생시키는 기술이 나오게 된다면 생물학적 죽음에 대한 정의는 다시 한번 재검토될 것이며, 영국의 진화생물학자인 리처드 도킨스의 저서 중 하나인 이기적 유전자에서 표현된 묘사에 따르면 생명체의 주인을 유전자로 두고 신체를 유전자를 전파하기 위한 수단이라고 본다면 끊임없이 후손을 이어갈 수 있다면 신체가 죽어도 죽지 않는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찾아볼 수 있기도 했었죠. 게다가 과거와 달리 죽음이란 하나의 사건이 아닌 연속적인 과정으로 어느 한 지점을 짚어내기 어려운 만큼 인간의 기술이 지금보다 더 발전한다면 어떠한 방식으로든 영생에 근접한 미래를 맞이할 수 있을 것이라는 이야기를 쉽게 찾아볼 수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현실보다 오십여 년이나 앞선 만큼 현실의 기술력을 상회하는 이천칠십칠 년의 근미래를 배경으로 다루고 있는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에서도 이러한 죽음에 대한 주제를 심오하게 다루는 모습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특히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의 주인공 V는 작중에서 일어난 일련의 사건으로 인해 과거의 통념으로 따지면 죽음과도 같은 상황을 수차례 경험하게 되죠. 다만 V는 그러한 과정에서 시한부 판정을 받긴 했지만 여전히 살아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여전히 자신의 시한부 판정 문제를 해결하고 자신의 잠재력을 온전히 펼칠 수 있는 미래를 보상받기 위해 작중 시종일관 고군분투하는 이야기를 그리게 되는데, 과연 현실의 기술력을 상회하는 이천칠십칠 년의 기술력을 기반으로 봤을 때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의 주인공 V는 삶과 죽음의 경계, 그 어디를 지나고 있는 것일까요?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은 여러가지 함축적인 주제를 많이 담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유독 많은 포커스를 받는 것이 바로 삶과 죽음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실제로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의 배경이 되는 도시 나이트시티를 사실상 지배하고 있는 기업이자 플레이어에게 있어 주적이라고 볼 수 있는 메가코프 아라사카의 수장 아라사카 사부로는 자신의 영생을 위해 자신의 기억과 인격이 보존되어 있는 구성체를 만들었고, 이를 기반으로 새로운 신체의 유전자를 자신의 구성체에 맞게 변형시켜 새로운 신체를 장악해 안정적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만드는 매개체인 프로토타입 바이오칩 렐릭을 개발하게 됩니다. 다만 렐릭의 경우엔 현재까지 프로토타입에 불과한 제품이었던 만큼 살아있는 사람을 대상으로 유전자를 변형시키고 결과적으로 신체를 장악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미지수에 불과했는데, 작중에서 벌어진 수차례의 사건으로 인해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의 주인공 V의 머릿속에 렐릭이 이식되게 되고, 이후 덱스터 드숀의 배신으로 인해 V가 신경계가 무너지는 치명적인 손상을 입게 되면서 렐릭이 자가수복 능력을 발동시킴과 동시에 그 속에 들어있었던 조니 실버핸드의 구성체가 V의 신체를 잠식하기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살아있는 사람을 대상으로 신체 장악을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죠. 이 사건으로 인해 V는 가까스로 죽음의 위기 속에서 벗어나는 데는 성공하게 되나 렐릭 속에 들어있었던 조니 실버핸드의 구성체가 자신의 신체를 잠식하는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고, 결국 V는 이 문제를 빠르게 해결하지 못하면 조니 실버핸드의 구성체에게 자신의 신체를 빼앗기는 시한부 신세에 빠지게 되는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V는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나이트시티 곳곳을 들쑤신 끝에 바이오칩 렐릭을 개발하는 데 있어 연구 책임자의 자리를 맡고 있었던 앤더스 헬맨을 마주하게 되는데, 앤더스 헬맨은 렐릭을 이식하고 멀쩡히 살아있는 V를 보며 여지껏 시체에만 바이오칩을 이식해봤는데 멀쩡히 살아있는 인간인 V가 바이오칩을 이식하고도 살아있으며 심지어 렐릭 속에 들어있었던 조니 실버핸드의 구성체가 V의 정신을 점차 잠식하고 있다는 사실에 놀라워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죠. 그리고 이러한 사실을 확인하게 된 아라사카의 수장인 사부로는 자신의 아들인 요리노부의 패륜 행위로 인해 자신의 신체가 죽음을 맞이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이 벌어지기 이전 자신의 기억과 인격을 복제한 구성체가 담긴 자신의 렐릭을 만들어 두었고, 구성체인 상태로 자신의 장녀인 하나코에게 시기 적절한 때가 오면 자신의 아들인 요리노부에게 렐릭을 이식하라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말을 들은 아라사카 하나코는 V에게 협조를 요청해 V의 문제를 해결해 줄 테니 요리노부를 상처 없이 제압할 것을 명령했고, 결국 V는 자신의 시한부 문제를 해결해준다는 약속하에 아담 스매셔마저 쓰러뜨린 뒤 요리노부의 반역 행위를 저지하고 아라사카 하나코가 사부로의 렐릭을 요리노부에게 이식할 수 있도록 돕게 되죠. 다만 이후 사부로는 V의 결정적인 도움 덕분에 요리노부의 신체로 다시 부활하는 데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V는 아라사카의 괴도 클리닉에서 수술을 받아 렐릭을 제거하고 무사히 깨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렐릭이 V의 디엔에이 구조를 너무 많이 변형시켜 여전히 시한부 신세를 벗어날 수 없다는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 V는 아라사카 사부로는 멀쩡히 부활에 성공했는데 자신의 문제는 왜 해결해줄 수 없는 거냐고 다그치게 되지만 사부로는 자신과 유전적으로 적합한 요리노부의 신체를 빌렸던 것이기에 이식 거부 반응이 거의 없어 성공적으로 부활이 가능했던 것이었지만 V는 자식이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 V만 지극정성으로 돌봐줄 의료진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상황이 다르다는 것을 직시시켜주게 되죠. 하지만 아라사카 사부로의 부활을 도운 공이 있다고 판단한 아라사카 가문에 의해 V가 영혼의 안식처 프로그램에 가입할 수 있다는 제안을 받게 되는데 이 제안을 받아들이게 된다면 V는 사부로, 조니 실버핸드가 그랬던 것처럼 자신의 기억과 인격을 복제해 이를 구성체로 만들어 자신과 유전적으로 적합한 새로운 신체를 찾기 이전까지 미코시에 보관하게 됩니다. 이러한 작중 행적으로 볼 수 있듯이 렐릭은 인간을 죽음에서 돌아올 수 있게 만들어주는 요소이자 자신의 유전 정보가 담긴 데이터가 존재한다면 이를 통해 타인의 신체를 빌려 부활할 수 있다는 모습을 보여준, 즉 현실에서는 아직 이뤄지지 않았던 죽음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요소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는 리처드 도킨스가 언급했던 대로 유전자를 생명체의 주인으로 두고 봤을 때 인간의 신체를 그저 유전자를 후대로 전파하기 위한 운송체로 인식한다면 렐릭 속에 담긴 인간의 인격과 기억을 포함한 유전 정보가 생명체의 본질이고 이에 적합한 신체는 그저 유전 정보를 운반하는 수단에 불과한 만큼 렐릭을 통해 신체를 옮겨다니며 부활을 이어갈 수 있다면 이전까지는 불가능이라 여겨졌었던 영생이라는 키워드에 가장 근접할 수 있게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이러한 부분 역시 논쟁의 여지가 많은 편인데 V가 덱스터 드숀의 총에 머리를 맞은 시점에서 사실 우리가 알고 있었던 V는 죽었으며 렐릭의 자가수복 능력으로 인해 깨어난 V는 이전의 기억과 인격을 가지고 있는 새로운 V이고 조니 실버핸드에게 몸을 넘기게 되는 절제 엔딩에서는 조니 실버핸드가 부활한 것이 아닌 조니 실버핸드의 기억과 인격을 가지고 그저 흉내내는 V에 불과하다는 논쟁 역시 꽤나 자주 발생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죠. 또한 위 사례와 마찬가지로 사부로 역시 자신의 아들인 요리노부에 의해 살해당했을 때 실제로 죽음을 맞이한 것이며 그의 렐릭을 통해 부활한 모습은 사부로의 인격과 기억을 가진 요리노부가 그를 흉내낸 것에 불과하다는 의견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작중에서 등장하는 조니 실버핸드의 경우엔 조니의 구성체가 기억의 오류를 가지고 있었던 상황도 종종 찾아볼 수 있었던 만큼 누군가의 기억과 인격을 완벽하게 혹은 불완전하게 복제해 새로운 신체로 부활하는 것을 가지고 이걸 진정한 부활 또는 영속성이라고 볼 수 있는지에 대한 논쟁이 활발한 편이죠. 특히 이러한 논쟁은 전반적인 사이버펑크 장르에서 굉장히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논쟁인데 사이버펑크 장르를 다루는 작품들의 배경은 현실을 아득히 능가하는 기술력을 갖춘 근미래 세계관답게 의식을 이식하는 기술 역시 구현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으로 기존의 인간의 인격과 기억을 완벽하게 복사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기계가 있다면 인간과 기계는 동일 인물로 봐야 하는가에 대한 논쟁이 그 대표적인 예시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러한 영속성에 관련된 논쟁은 심지어 과거부터 현재까지 꾸준히 이어져 온 논쟁인데 과거 서양에서는 테세우스의 배 이론이 대표적으로 존재했으며 동양을 대표하는 종교인 불교의 견성오도 역시 존재의 본질에 대해 연구하고자 했던 형이상학을 다룬 난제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에는 다양한 주제와 논쟁이 등장하지만 이러한 영속성에 대한 논쟁은 스토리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라고 봐도 무방할 만큼 시작부터 끝까지 이러한 요소가 산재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V와 사부로 그리고 조니 실버핸드의 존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V는 덱스터 드존의 총에 맞은 시점에, 조니 실버핸드는 이천이십삼 년 아라사카 습격 사건 당시에, 그리고 아라사카 사부로는 요리노부의 손에 죽은 것일까요? 아니면 본편에서의 진행 정도에 따라 이들의 운명이 다시 한번 갈리는 것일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에 등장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렐릭으로 인해 발생하는 이야기를 정리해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